할부지 신문. 자취생 B씨, 감기 기운에 배달 어플에서 건강죽 한 그릇을 주문했는데요. 간편식 죽이 배달되어 왔습니다. 건강한 재료로 직접 만들었을 거란 기대로 아플 때마다 자주 주문하던 곳인데요. 최근 한 배달 기사님이 에스엔에스에 올린 내용을 보고 본인이 자주 배달시켜 먹던 죽집이라는 사실을 안 B씨는 매우 배신감이 들었습니다.
가게 한쪽에 간편식 죽이 종류별로 가득 쌓여 있었고 그 죽을 전자레인지에 데워서 용기에 담아 주더라고요.
배달 기사님이 촬영한 사진에는 쿠팡에서 개당 이천 원대면 살 수 있는 간편식 죽이 종류별로 있었어요. 심지어 이런 곳은 샵 인 샵 방식이라 가게 이름과 정보만 바꿔서 여러 메뉴를 파는 경우가 많아요. 그래서 소비자가 모르는 사이 속아 넘어가기 쉽죠. 이 사실을 알게 된 소비자들은 전자레인지 대행업체냐? 얼마나 남겨 먹는 거냐? 우리 동네에도 간판만 여러 개 달고 파는 집 있다 등의 비판을 했다고 해요. 심지어 어떤 사람은 수익 계산까지 했는데 죽 한 팩 이천오백 원, 배달비 사천 원, 수수료 용기 비용을 빼도 순이익이 죽 한 그릇에 오천 원 이상 나온다고 해요. 게다가 이런 일은 죽뿐만 아니라 냉면이나 돼지갈비처럼 다른 음식도 포장 그대로 전자레인지만 돌려서 배달하는 곳을 목격했다는 증언도 나오고 있어요. 이건 편리함일까요? 아니면 소비자 기만일까요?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?